오늘은 드라이빙 아이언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고등학교 때 운동 알려줬던 프로골퍼 형한테 드라이빙 아이언을 어떻게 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이언 커버는 없어서 스짱 거를 훔쳐왔어요. 타이틀리스트 U510은 아이언 커버가 없습니다. 오, 역시 레슨 받는 사람은 다르죠? 형 예전엔 그렇게 친절하게 안 알려줬었잖아요. 예전엔 그렇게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았잖아요. 누구한테든. 이종혁 프로님이 알려줄 때 욕 안 해요?
제가 욕은 안 하네.
욕 안 할 사람이 아닌데. 오, good.
Ready.
형, 근데 그거를 왜 스틸로 안 샀냐고 그러는데요?
이거를? 이거 드라이빙 아이언이잖아.
그럼 아예 안 나와요? 이게?
드라이빙 아이언 스틸로 못 쳐.
아, 그래?
무거워서.
회사 부장님이 왜 스틸로 안 사냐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원래 3번 아이언까지는 스틸로 나와. 나는 3번 아이언이 있어. 2번 아이언 드라이빙 아이언이 나와.
아,
근데 얘는 지금 3번 아이언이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자체로 나온 거잖아. 그럼 당연히 이게 카본으로 들어가야지.
어때요?
편한데? 그러니까 너가 이 긴 채를 왜 못 치냐면 드라이버를 쳐도 이렇게 했다가 다 이러고 쳐.
깎아친다고요?
다 깎아쳐 이렇게.
아,
그러니까 볼이 맞아도 다 이렇게 간단 말이야.
네, 거의 이렇게 휘어서 가죠.
어쩔 수가 없어. 깎아치니까. 그러니까 얘를 반대로 나는 이렇게 했다가 얘가 헤드가 느낌에 엉덩이 쪽으로 내려와야 돼. 이 뒤쪽으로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앞으로 떨어질 거야. 앞으로. 근데 얘를 자꾸 공 쪽으로 내다 보니까 얘가 같이 덮여. 그리고 얘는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깎아버린단 말이야. 그냥 최대한 이 양손을 이쪽으로 내려야 돼. 이쪽으로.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턴.
이게
와, 올려봐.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냥 뭐 무난해. 얘를 너는 어떻게 내냐면 이러고 내린단 말이야. 얘를 이렇게 내려야 돼.
여기서?
여기서 스윙해봐. 그냥 거기서 휘두르기만 해봐.
여기서?
거기서 그냥 휘둘러봐.
여기서?
그럼 안 맞춰도 돼. 그렇지. 그게 인아웃이야. 그렇지. 어우.
어,
근데 얘가 공이 좀 왼쪽으로 갔어도 나는 다운스윙 궤도가 이게 훨씬 낫다고 봐. 아, 나도 되게 좋아졌다.
조금 형 얘기한 대로 배워봤어요.
아, 좋네. 아, 좋아.
종혁이 형 갈게요. 잘 배웠어요. 빠이빠이.